네, 안녕하세요. 창세기 이십육 번 눈이 밝아 벗은 줄을 알고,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어, 창세기 내용들은, 어, joajin genesis dot blogspot dot com에, 어, 내용을 다 실을 예정입니다. 음, 뭐 지금 이십육 번인데요. 음, 사실은 일 번서부터 다시 차곡차곡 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본문 말씀 한번 읽고 시작할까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어, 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한 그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 자기의 몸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엮어 치마를 하였더라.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육체적 관계가 아니라 영적이고 인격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을 판단하니까, 판단하는 것이 지식이 들어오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것이다. 음, 그, 지금 보면, 어, 이브가, 어이구, 죄송합니다. 이브가, 어, 선악과 나무를, 선악과의 과실을, 과실을 먹었죠. 선악, 선악과라는 게 결국은 선악을 아는 지식, 어, 선악을 아는 지식, 날리지, 지식인데요. 결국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그러니까 결국은 지식은 가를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그, 그 선악과를 먹었다는 표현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선악을, 그러니까 나누는 날리지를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라 바로 선악의 관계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음, 판단의 관계로 가는 거죠. 누군가를 판단하게 되면 그 사람과 하나가 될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 저도 이제 생활하다 보니까 누군가가 판단이 서게 되면 제 마음이 불편해요. 제 마음이 불편하고 그 사람이랑 내가 관, 관계가, 그 사람은 내가 그렇게 내가 판단하는지를 모를지 모르지만 내 마음속에서 일단 그 마-, 사람을 판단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관계가 되게 이상하게 소원하다는, 그러니까 왠지 그 관계가 끊어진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판단하게 되는 것이 되면 관계가 끊어지게 되는 것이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역시 하나님도 마찬가지겠죠.
어, 누가 뚝배기와 고려자기를 만들었다면 그 사람에게는 뚝배기는 더 나쁘고 고려자기는 더 좋다. 이런 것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필요에 의해서 뚝배기와 고려자기를 만들었다면 고, 고려자기는 고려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쓸모가 있어서 만들었고 뚝배기는 뚝배기 나름대로의 쓸모가 있어서 만들었겠죠. 그런데 창조자에게 필요해서 만들, 필요해서 뚝배기도 만들고 고려자기도 만들었으니까 피조물은 주인에 대해서 나는, 나는 뚝배기니까 열등하다, 부끄럽다, 그런 어, 생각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을 떠나서 창조자를 떠나면 객관화가 되기 때문에 어, 고려자기는 위대한 것이고 뚝배기는 형편없는 것이다 라고 이해가 되는 거죠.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고려자기랑 뚝배기가 있었을 때 창조자에게는 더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거는 사실은 뚝배기겠죠. 뚝배기는 뭐 여러 가지 찌개를 끓여 먹기도 하고 날마다 무엇인가를 먹을 때 굉장히 필요하지만 고려자기는 글쎄요, 이게 술 먹을 때 쓰나요? 뭐 원래는 무슨 용도로 관상용으로 만든 건지 뭐 하여간 그렇게 뚝배기만큼 사용이 되지 않거든요. 어떻게 보면 창조자에게는 뚝배기가 더 옆에서 이렇게 같이 함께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뚝배기가 더 소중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고려자기가 비싸고 뚝배기는 싸겠죠. 그렇지만 그런 식으로 우리가 객관화를 해버리게 되면 뚝배기는 형편없고 고려자기는 위대한 것이다라는 어떤 비교의식이 갖는 거죠. 그것은 내 생각이죠. 창조자의 생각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조자는 뚝배기도 필요해서 만들었고 고려자기도 필요해서 만들었다는 것이죠. 창조자와 피조물의 광-, 세계, 아버지와 아들의 세계가 아니라 객관화된 세계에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객관적으로 평가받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는 것이다. 사랑은 끊어지고 관계는 끊어지고 객관적인 가치만 인정되는 그런 세계로 들어오게 된다. 예, 정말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객관적인 평가의 세계. 어, 세계는 두 개로 갈라져 있는 것 같아요. 아버지와 아들의 세계는 바로 그 생명의 세계겠죠. 그런데 이 생명의 세계가 아니라 객관화된 세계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어떤 능력으로 인해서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네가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의 객관적인 평가를 받게 되는 거죠. 그런 사회에서는 어, 사실상 어, 이해관계만이 있고 그리고 능력만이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사랑이고 관계고 뭐 그런 거랑은 상관이 없는 그런 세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세계만 있다면 정말 우리 삶이 너무 척박하고 힘들지 않을까요? 그렇지만 아버지와 아들의 세계, 이 진정 이 세계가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창조자가 나를 보는 것은 객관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다. 자기의 필요에 따라서 보고 자기의 주관에 따라서 보니까 거기에는 부끄러울 일이 하나도 없다. 뚝배기는 뚝배기대로 주인에게 필요하고 고려자기는 고려자기대로 주인에게 필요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가 다 완전한 위치에 놓여 있고 각자가 다 완전한 가치를 갖고 있다. 그렇죠. 예, 정말 그렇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우리가 부끄러움이라는 거, 이 부끄러움이라는 게 과연 보면은 그 이브가, 어, 이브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같이 나눠 먹고 난 다음에, 어, 서로가 부끄러워서 그 무화과 나무 잎으로 이제 서로 옷을 가렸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그 부끄러움이라는 게 어디서 나올까요? 결국은, 음, 내가 보니까 내 자신이 너무 능력도 없고 내 자신이 너무 약하다는 거죠. 예. 거기에 의해서 그 부끄러움이 오는 거겠죠. 누구에 비해서? 예, 천사에 비해서, 내지는 능력 있는 자에 의해서. 그런, 어, 비교의 세계에서 보니까, 어, 왜 나는 뚝배기지? 어, 고려자기를 보니까 나는 뚝배기밖에 안 되네? 막 이렇게 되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왜? 그렇지만 창조자에게는, 그 하나님에게는, 어, 객관적인 게 아니라 그 자기의 필요가 있고, 뚝배기는 뚝배기 나름대로의 필요가 있는데, 고려자기는 고려자기대로의 필요가 있기 때문에 다 완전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데, 이 완전한 가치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창조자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어떤 주관적인, 어, 지식으로 그거를 자기를 판단하게 되니까 괴로움이 시작되는 것이겠죠. 집과 학교는 건물의 차이가 아니다. 집과 학교, 여기서 집은 가족들이 아빠 엄마가 있는 가족을 얘기하고, 학교는 그 어떤 객관적인 학교를 얘기합니다. 세계가 다른 차이가 있는 것이다. 어, 사회와 가정의 차이는 공간의 차이가 아니라 세계의 차이라는 거죠. 어, 집이라고 표현이 됐지만 이것은 패밀리, 어, 가정이죠. 이 가정은 생명의 관계로 엮여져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학교라는 것은 결국 또 내지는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죠. 이 직장이라는 것은 생명의 관계가 아닌 이 객관화된, 어, 지식의 세계에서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님한테, 어, 우리의 능력으로 보여줘서 우리가 떳떳한 게 아니고, 어, 우리는 당연히 그분들이 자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 떳떳한 거죠. 그렇지만 학교나 직장에서는 우리가 능력이 없으면, 어, 당장에, 어, 그곳에서 도태되고, 어, 이제 잘리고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세상이 점점 변하고 발전하고 있다는 것은 모든 것이 객관화돼 간다는 말이다. 지식화된다는 말은 모든 것이 객관화된다는 말이다. 세상이, 세상은 가면 갈수록 객관화되고 지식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 지식화되고 객관화되는 세계가 잘못됐다 잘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없지만 사실상 보면은 어, 지금 세계는 어, 시스템으로 더욱더 이렇게 묶여져 있지 않습니까? 이 시스템 체계를 만든 이 체계에 의해서는 그 사람의 능력과 capacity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능력이 중요한 겁니다. 어, 뭐지? Capacity. 예. 그 능력이 중요한 거고 이 능력에 의해서 적절한 일을 주고 또한 그 임금을 주고 어, 그러면 어떤 결과를 산출해내는 그런 어떤 이런 산업적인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것이 바로 객관화가 되는 거고 지식화가 되는 거고 그것이 바로 발전하고 있다고 이야기가 되었겠죠. 그것은 그런 세계이기 때문에 그런 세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것은 당연한 이런 세계의 논리라는 거죠. 예, 세상의 논리인 것 같습니다. 객관화되는 세계 속에서는 생명이 살 수 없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의 세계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세계가 필요한 것이다. 그 세계로의 회복, 이것이 교회의 회복이고 그 세계로의 회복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창조자와 피조물의 나라이고 어, 아버지와 아들의 나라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다른 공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당연한 것 같아요. 우리 가정이 만약에 가정에서 아버지가 우리를 볼 때 객관화돼서 너의 능력을 보여, 네가 공부하는 능력을 보여줘. 그래야지 내가 너에게 투자를 하겠다. 내지는 네가 어떤 그 너의 어 그런 막 사장님이 어 직원들을 평, 평다, 평, 평가하듯이 마치 봉급을 주듯이 그렇게 만약에 가정이 이루어진다면은 그 생명이 아버지와 아들이 살 수가 없겠죠. 사장님을 모시고 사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세계에서 살지 않기 때문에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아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도 이 아버지 세계가 필요하고 하나님 세계가 필요하고 바로 이 세계로의 회복인 교회 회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정말 너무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천사와 비교해보면 사람은 부끄러운 존재다. 숨이 코에 붙어있다는 것도 부끄럽고 돌로 떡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것도 부끄럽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릴 수 없다는 것도 부끄러운 일이다. 천하만국의 영광을 가질 수 없는 것도 부끄러운 일이고 전부 부끄러운 일이다.
하, 능력, 천사라고 여기선 표현이 되는데 능력 있는 사람을 보면은 우리가 능력 있는 사람을 이렇게 볼 때 모든 게 아, 나는 왜 이렇게 능력이 없을까? 나는 왜 어, 정말 왜 이렇게 능력이 없을까? 사람은 돌로 떡을 만들어 먹고 싶고 성전에서 뛰어내리고도 싶고 천하만국의 영광을 가지고도 싶은 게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내가 왜 그런 것들을 못 가질까? 막 이런 어떤 그 부끄러움, 그 부끄러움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정말 능력 있는 자 앞에서 내가 얼마나 부끄럽고 그렇습니까? 예, 천사와 비교한다는 거를 갖다 천사라고 생각하니까 좀 저기 한데, 예, 안 그렇습니까? 정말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이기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인류의 조상이 된 것이다. 새로운 대표자, 새 인류의 대장인 것이다. 어, 대장이 된 것이다. 부끄럽지 않을 수 있는 인류의 대표자가 된 것이다. 그분이, 그분 자신이 부끄럽지 않은 자리를 우리에게 줬기 때문에 우리도 그 자리에 가면 부끄럽지 않은 자리다. 예수님은 마귀가, 마귀, 마귀의 광야에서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어, 성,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만들어봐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라, 그리고 나에게 경배를 하면, 어, 세상 모든 영광을 주겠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어, 사단, 사단의 이야기에 뭐라고 얘기하셨냐면은, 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어? 그리고 하나, 너의 주 예수 하나님을 시험에 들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을, 사람을 하나님만을 경배한다. 이 그 예수님은 자기를 인자라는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사람, 사람이라고 표현했. 우리와 똑같은 그 똑같은 사람의 자리에서 어, 부끄럽지 않을 수 있는 인류 대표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와 다른 위치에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랑 똑같은 위치에서 그분은 어, 사탄에게 사탄을 이기시고 부끄럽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자리에 있다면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무화과 잎은 햇빛이 나면 금방 말라버리는 것이다. 사람은 일생 동안 살면서 계속 자기 부끄러움을 가리면서 사는 것이다. 그런데 아무리 가리려고 해도 도로 말라버린다. 하, 무화과 나무 잎이죠. 예. 일생을 살면서 자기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사는 것이다라는 것에 제가 조금 어, 느낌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사는 것이 어, 이 부끄러움, 어떤 이 왜 부끄럽습니까? 내가 능력이 없어. 내, 내가 좀 더, 나는 왜 이 모양 이 꼴일까? 어? 어, 왜 내 쟤보다 못하지? 막 이런 어떤 부끄러움을 계속 어떻게든 만회해 보려고 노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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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하는 것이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부끄러움을 계속 가리려고, 어? 마치 옷을 계속 껴입는 거죠. 옷을. 예, 여기, 여기가 얼굴이고 옷을 계속 껴입는 거죠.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사람이야. 사실은 자꾸 그럴수록 어떤 본질적인, 어? 자기의 모습에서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어떤 것으로 자꾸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는 거죠. 둘러싸여서, 예? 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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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 인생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것이라는 게 아닙니까? 결국은 어느 날 우리가 죽음 앞에서 딱 죽음을 맞닿을 때, 하, 내가 속았구나. 내가 속았구나. 어? 내가 속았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겠죠. 평생 동안 자기를 가릴 옷을 만들고 있는 것이 인생의 모습이다. 어떻게 하면 자기를 부끄럽지 않은 존재가 될까? 어떻게 하면 자기가 당당한 존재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자기가 자랑스러운 존재가 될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해서 일생 동안 수고하고 있는 것이다. 너무, 너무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무화과 잎으로 옷을 만드는 수고를 계속해야 되는 것이 인생의 노력이다. 그것 때문에 이마에 땀이 흐르는 것이다. 너는 이마에 땀이 흘러야 될 것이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하신 말씀이 바로 그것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정말 평생 이마에 땀을 흘리면서, 근데 제사장은 성전에 봉사할 때 땀을 흘리면 안 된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이 왜 이 땀은 부끄러움이 있으면 땀이 흐른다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 가리는 옷을 만드는 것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끄러움과 땀으로 땀을 흘리면, 부끄러움이 있어서 땀을 흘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천사가 와서 말하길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렇게 해봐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저렇게 해봐라 라고 얘기하는데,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 오, 천하의 영광을 갖는 것이 아니다. 오직 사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다. 이렇게 사람의 자리, 인자의 자리에서 대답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그 사람이라는 자리의 영광을 알아야, 알아야 그때 우리가 천사를 이기게 되고, 천사를 이기게 되면 공중의 권세 잡은 자와 다스리는 자가 된다. 그것이 바로 왕이다. 왕권을 다시 회복한다는 말이다. 이 사람의 영광의 자리를 알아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인자, 그 인자의 자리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동산으로 회복되기 전에 먼저 벗었으나 부끄럽지 않은 자로 회복되어야 한다. 그래야 동산으로 들어갈 수 있지. 그렇지 않고는 하나님의 동산에 들어가서 같이 살 수 없다. 하나님이 쓰려고 하는 목적과 상관이 없는 다른 길로 찾기 때문에 사람은 허망할 수밖에 없다. 예, 하나님의 쓰시고자 하는 목적과 상관없는 다른 길을 찾기 때문에 사람은 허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너무나도 맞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어, 사람이 보면 다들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목적과 자기의 원하는 것을 가지고 하나님더러 도와달라 그러고 하나님더러 해달라 그러고, 이게 보통 아닙니까? 정말. 그런데 이거는 자기 인생에 하나님을 적절히 이양하는 거지, 진짜 이것은 정말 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어?
어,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경륜에 참여해야 되는 거지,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경륜에 하나님이 참여를 해야 되는 것이 이게 복음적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허무하고 뭐 허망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눈이 밝아 자기의 몸이 벗은 줄 알았다 하는 말은 지식이 들어왔다는 것이다. 지식은 객관화시키고 객관화되면 인생이 불행해지는 것이다. 열등감이 생기는 것이다. 사람은 열등감이 생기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지 열등감이 없으면 불행할 일이 하나도 없다. 내가 당당한 자리가 있다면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부끄럽지 않다. 결국 뚝배기가 뚝배기가 뚝배기랑 이제 고려 자기를 딱 했을 때, 어, 뚝배기가 아, 나는 왜 이렇게 싸구려지? 할 때 괴로워지는다는 거죠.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그거는 나 자신의 가격적인 어떤 면이나 아니면 그런 것들을 생각해서 그렇지, 창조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창조자에게 내가 쓰이고자 하는, 하나님의 목적에 내가 쓰이고자 하는 걸로 보면 어떻게 보면은 뚝배기가 고려 자기보다 더 쓰이죠. 맨날 먹고 맨날 어, 찌개 끓이고 하는 거는 다 뚝배기 아닙니까? 결국은 뚝배기가 더, 더 많이 쓰이는 거죠. 아, 내가 주인에게, 내가 내 주인에게 쓰이고자 한다는 것에 포커스를 맞춘다면은 뚝배기가 절대 고려자기에 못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또 그렇다고 고려자기가 뚝배기를 너무 부려할 필요 없는 게, 고려자기는 또 어, 그분의 목적이 고려자기의 어떤 뭐 술을 담아서 먹거나 아니면은 관상용으로 볼 때 기분이 좋거나 그 목적이 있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또 고려자기는 고려자기의 가치를 갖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가 당당하다, 당당한 자리인 거 아닙니까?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부끄럽지 않은 그 자리가 아니겠습니까? 학문은 객관화될 수 있을수록 좋지만 관계는 객관화돼서는 안 된다. 관계는 주관화되어야 된다. 관계는 객관적이 아닌 것이기 때문이다. 제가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내가 교회 안에서 관계를 주관적으로 가져야 되겠구나. 객관적으로 갖는 것이 아니고 주관적으로 가져야겠구나. 어, 어, 만나고 어, 나누고 내가 정말 마음을 써야 되는 어, 이런 어떤 것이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모든 생명은 객관화될 때 죽음에 빠지고 만다. 금붕어 한 마리를 객관화시켜버리면 그것은 곧 죽어버린다. 왜냐하면 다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이다. 눈은 눈대로, 지름이는 지름이대로, 비늘은 비늘대로 다 분해해서 객관적으로 만들면 다 이렇게 막 쪼개가는 거죠. 그러면은 생명은 죽어버리고 만다. 생명은 객관화될 수 없는 것이다. 생명을 객관화하면 안 된다. 어? 판단하면 안 되고 분석하면 안 되고, 예? 생명은 생명은 생명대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하신, 아, 예, 이제 모든 것이 끝나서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 지식을 쫓아서 하나님을 떠나 아버지를 떠난 세계로 방황했지만 아버지께서 한 아들의 아들을 생명, 세상으로 보내주심으로 우리가 다시 아들의 세계로 회복하게 해주시고 참 피조물이신 그리스도를 세상으로 보내심으로써 우리가 참 피조물의 세계로 들어갈 수, 회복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 감사.
이제 우리가 천사를 부러워하는 세계가 아니라 진실로 참 사람을 부러워하고 참 하나님 아들을 부러워하는 인자를 부러워하는 세계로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원토록 인자의 길을 따라 아버지와 아들의 세계로, 창조자와 피조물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어, 창세기 이십육 장, 음, 어, 눈이 밝아, 뭐, 버, 뭐죠? <laughs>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간 이십육 번 창세기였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이십칠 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